안녕하세요. 대충맘입니다. 오늘은 10월 15일 인천 스페셜 코리아 걷기 대회 하려고 왔는데요. 지금 찾고 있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걷기 대회 장소를 우리 찾아가야 돼. 기호씨 오늘 열심히 걸어요. 상품 많이 타요. <laughs> 송도 센트럴파크 공원의 모습이고요. 저희 옛날 행사장은 이쪽이었는데 이번에는 바뀌었네요. 저 건너 천막 쳐져 있는 저곳을 가야 돼요. 우리가 좀 다른 수업 갔다 왔더니 너무 늦어가지고 저희 행사장 얼른 가서 우리 수속 밟고 해야 할 것 같아요. 걷기대회 시작입니다. 풍선 날리고 스타트! 걸어요. 완주하면 피자와 선물을 준답니다. 열심히 한 바퀴 돌고 와요. 오, 풍선이 멋지게 날아갑니다. 아, 사슴이 있다, 사슴. 공원에 사슴을 보네. 송도 공원 한가운데 사슴이 다 있네. 평상시에 안 오는데 이게 가을에 오니까 이렇게 갈대밭이 딱 있네. 갈대밭이. 공원 옆에 이렇게. 그 강옆을 이렇게 또 걷게 되는구나. 거기 열심히 완주를 해야 돼요. 저 끝까지 가네. 네, 이렇게 짧게 도는 줄 알았더니 <laughs> 저 끝까지 갔다 오는 건가 보다. 수변상가까지 갔다가, 아, 이거 한번 타야지 타야지 하면서 못하고 있어 맨날. 아, 내년에는 진짜 한번 봄에 와야지. 아빠는 2692, 기호는 2691인가? 아, 단풍이 노랗게 이렇게 물들고 가을, 완전 가을이네. 단풍 구경 멀리 갈 필요 없네. 오늘 날씨가 엄청 따뜻해. 여기 많이 열매가 폈다. 아, 수상 빌려 타는 레저 안내소인가 보다. 이거 다 배를 다 빌려서 도심 한가운데 이런 게 있어. 자, 우리 이제 반바퀴 돌았어요. 이제 앞으로 반바퀴 남았어. 기호님 아주 에너지가 넘쳐서 숭덩숭덩 걸어가는데 나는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 벌써 앞에 도착하신 분들도 있어. 벌써 끝났어.
와우, 이중보트다, 이중보트. 또 배 옮겨가는가 본데? 지금 반 이상 돌아서 이제 거의 결승점에 다다랐어요. 인형 있다고. 인형 앞에 사진 찍어줄게. 얘는 포토존만 잘 찾아. 알았어. 우리가 저 한 바퀴를 돌고 왔습니다. 오, 단풍 예쁘다. 우리가 저쪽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이렇게 온 거리예요. 여기 다리만 건너면 완주. 완주 도장 받고 선물 받고 피자 받고 먹고 공연 보고 놀다 갑니다. 반대 방향 배경입니다. 저희 이제 운영부스 거의 왔어요. 우리가 아까 출발했던 출발선 지점 두 군데를 들렸다 오느냐고 텃밭 수업도 하고 우리 밭에도 들리고 그러고 오느냐고 늦었어요. 자, 거의 다 왔는데 우리 아빠와 기호는 열심히 지금 걷고 있네. 벌써 가시는 분도 계시네. 저기 벌써 다 달았네. 행사장.
그 하나로 충분하다 믿어줘. 그런 그대의 미소가 사라지는 날.
저게 쌀 획득했어요.
JTBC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프로그램과 그리고 얼마 전에 그 꽃.
쌀 획득. 박수 열심히 흔들고 있어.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년에 행사를 더 크게 확대해서 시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열심히 <laughs> 춤추고 박수치고 해서 쌀 타가지고 가고 있는데 무거워 죽으려고 합니다. <laughs> 힘들어 힘들어. 들고 가다가 힘이 든지 꽃밭을 만들어 놨나 봐. 드디어 걷기 대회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다 끝나고 이제 이렇게 빈 의자가 됐고 열심히 즐기고 다시 일상 집으로 돌아갑니다. 지금까지 대충맘의 일상 브이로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영상 기대해주세요.